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을 책임져 드리는 주식 양봉입니다. 제 영상 보시고 모두 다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HPSP입니다. 현재 해당 종목의 차트를 보시게 되면 최근 21,000원에서 31,300원까지 위와 같이 약 50%의 상승이 나오면서 현재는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에서 많은 주주분들께서는 과연 다시 상승 추세가 온다면 주가가 어디까지 상승할까, 이게 가장 궁금하실 텐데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의 이러한 궁금증을 차트와 뉴스를 통해 설명드리고 이에 맞는 대응 전략, 즉 목표가와 매수가까지 모두 다 알려드릴 테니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차트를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면 저희가 주목해야 할 게 몇 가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최근에 나온 상승입니다. 최근에 나온 상승으로 인하여 주가가 금일 약 3% 정도 하락하였지만 아직 주가가 이평선의 5일선 위에 있습니다. 이렇게 주가가 이평선의 5일선 위에 있다는 것은 현재 횡보 추세에서 단기적이지만 상승 추세로 바뀌었다는 것을 의미고, 이러한 상승 추세로 인하여 앞으로의 주가는 위와 같이 우상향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상승 시의 거래량입니다. 상승 시의 거래량을 보게 되면 위와 같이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 급등했을 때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과거 횡보나 하락을 했을 때에 비해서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증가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상승 시에 많은 거래량이 동반되었다는 것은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주가를 상승시킨 가짜 상승이 아니라 진짜로 의미 있는 상승, 즉 건강한 상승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가짜 상승이 아니라 의미 있는 상승과 건강한 상승이 의미하는 것은 바로 현재 HPSP의 수급에 있어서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강하다. 한마디로 현재 HPSP의 수급에 있어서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강력한 매수세는 앞으로의 주가 상승에 있어서 원동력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의 HPSP의 주가 전망은 긍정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최근에 나온 횡보, 즉 하락하는 과정에서 눌림목의 바닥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이 바닥이 어디냐?
바로 여기 부분 24,700원입니다. 이와 같이 눌림목의 바닥이 확인되었기 때문에 앞으로는 주가가 더욱더 하락하는 것이 아닌 바로 이 지지선 부근에서 횡보하면서 앞으로 상승을 위한 힘을 쌓아가며 최근 나왔던 상승했을 때의 매물을 소화시키는 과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상승했을 때의 매물을 소화시키는 과정이 꼭 필요한데 그 이유는 바로 만약 소화시키지 못하고 위와 같이 여기서 더 상승했다면 주가는 바로 위와 같이 급락할 확률이 큽니다. 왜냐? 물량을 소화시키지 못하고 주가가 상승했다는 것은 위에 고점이 왔을 때 아무도 물량을 받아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위와 같이 주가가 조정받는 폭보다 훨씬 더 크게 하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화 과정은 무조건 상승에 있어서 필요한 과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주봉 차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봉 차트를 살펴보게 되면 먼저 첫 번째로 추세선을 기준 캔들에서 그어봤을 때 위와 같이 상승하는 추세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주가는 더욱더 하락하는 것이 아닌 바로 이 추세선 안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점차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릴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다음 두 번째, 1번과 마찬가지로 위와 같이 조정을 받는 과정에 있어서 여기 보이시는 21,200원이라는 지지선이 단 한 번도 뚫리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지지선이 뚫리지 않았다는 것은 앞으로의 주가 상승을 위해서 힘을 모으며, 즉 더욱더 단단하게 기반을 다지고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이렇게 힘과 기반을 다졌기 때문에 앞으로의 주가는 현재 상승보다 더 빠르고 가파르게 상승할 확률이 매우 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수급을 살펴보겠습니다. 금일 같은 경우 외국인이 매도하고 기관과 투신이 외국인이 매도한 물량을 받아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외국인이 매도한 물량에 비해서 기관과 투신이 받아주는 물량이 적기 때문에 현재 금일 위와 같은 하락이 나오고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오늘의 수급이 아닌 최근 한 달간의 수급을 보게 되면 개인이 매수하면 외국인과 기관이 매도를 하고 기관이 매도한 물량을 개인과 외국인이 서로 받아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서로의 물량을 한쪽에서 일방적으로 모아가는 것이 아닌 서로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HPSP에 대한 수급은 긍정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수급이 긍정적이라는 것은 앞으로의 주가 상승에 있어서 매우 긍정적인 신호를 의미합니다. 그럼 이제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만약 현재 추세에서 상승 추세가 왔을 때 주가가 어디까지 상승할까? 즉 목표가와 그럼 현재 지점에서는 매수를 해야 되냐 아니면 관망을 해야 되는 자리냐, 이러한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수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러한 목표가와 매수가를 알려드리기 전에 제가 어떠한 매매 방식을 선택하여 타점을 잡고 있는지 먼저 간략히 설명드리고 목표가와 매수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매매에 있어 기본적인 기준, 즉 타점을 항상 추세선을 이용하여 잡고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매매에 있어 어떻게 추세선을 이용하는지, 그리고 만약 주가가 추세선을 이탈하게 된다면 어떠한 기준으로 대응하는지 예시를 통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트는 삼성전자의 일봉 차트입니다. 저희가 해당 차트에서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왜냐? 바로 이 캔들이 앞으로 추세선의 기준 캔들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제 해당 캔들을 기준으로 추세선을 만들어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어떻나요? 주가가 추세선 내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제가 어떻게 추세선을 통하여 매매를 진행하며 수익을 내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 바로 추세선의 아랫부분에 주가가 안착하게 된다면 매수를 진행하고, 주가가 추세선의 상단 부분을 터치하게 된다면 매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 번의 매수와 한 번의 매도가 아닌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추세에 있어서는 상승 추세만 있는 것이 아닌 하락 추세와 횡보 추세가 있습니다. 이러한 세 가지 추세에서 제가 어떠한 포지션을 잡는지 주봉 차트를 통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주봉 차트를 통해 추세를 설명드리는 이유는 바로 해당 차트 안에 세 가지의 추세, 하락 추세, 횡보 추세, 상승 추세가 모두 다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위에 세 가지 추세에 있어서 제가 어떻게 포지션을 잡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하락 추세에 있어서는 매매를 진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 하락 추세로 인해 주가가 하락하는데 그 바닥을 알 수 없다는 위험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매매를 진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 횡보 추세에서는 어떻게 하냐? 만약 바닥, 즉 눌림목이 확인된다면 이 눌림목 부근에서 매수를 진행하면서 앞으로의 상승 추세를 대비하고 있습니다. 그럼 상승 추세는 아까 앞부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추세선의 아랫부분에 주가가 안착한다면 매수를 진행하고, 추세선의 윗부분에 주가가 터치한다면 매도를 하면서 수익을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저의 추세선의 매매 방식이 다른 종목에도 적용할 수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종목은 현대차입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바로 이 부분 기준 캔들을 기점으로 추세선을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아까와 마찬가지로 주가가 추세선 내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움직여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가 매매에 있어서 다양한 방식이 있는데 제가 추세선의 매매를 이용하고 있는 이유는 바로 주가의 추세를 구분하는 데 있어서 추세선이 가장 직관적이고 효과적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주가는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움직이는데 이러한 과정에 있어서 저의 구독자분들은 다른 투자자들보다 좀 더 저렴한 가격에 매수하셔서 수익을 증가시켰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주신다면 제가 이렇게 매매하는 종목들의 제 타점을 공유해 드릴 겁니다. 먼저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럼 이제 구독하셨나요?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어떻게 타점을 챙겨드리냐? 자, 여기 위에 제 번호 남겨놨습니다. 010-8187-8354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 그 다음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럼 남겨주신 분들은 공유 신청 완료예요. 그럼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들 그대로 공유 좀 해드릴 수 있으니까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문자 남기셔서 타점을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희 매수가를 말씀드리기 전에 현재 이 캔들, 기준 캔들을 기점으로 추세선을 한번 이어보겠습니다. 추세선을 그어보면 다음과 같이 추세선이 형성되는데 이걸 보게 되면 바로 이 부분과 이 부분을 통해 현재 아직 주가가 추세선의 위에 있고 이러한 추세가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주가는 상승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매수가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저의 HPSP의 매수가는 24,700원에서 26,600원입니다. 이 26,600원은 현재 박스권 내에서 굉장히 많은 저항과 지지를 받는 자리이기 때문에 매수가를 이와 같이 설정하였습니다. 그럼 이제 만약 이러한 상승 추세로 주가가 어디까지 가냐, 목표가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저의 목표가는 42,900원입니다. 이 42,900원은 앞선 차트를 보면 알 수 있는데 바로 이 부분에서 제가 말씀드린 42,900원 부근에서 굉장히 많은 저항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의 목표가를 위와 같이 설정하였습니다. 다시 제가 보던 차트로 돌아와서 보면 제가 말씀드린 매수가와 목표가 사이에 굉장한 구간이 있는데 이 구간에서의 중간 매도가는 바로 34,600원입니다.
이 34,600원은 또 어디서 나왔냐? 그건 목표가와 마찬가지로 앞선 차트를 보시면 위와 같이 34,600 부분에서 굉장히 많은 저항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중간 목표가를 위와 같이 설정하였습니다. 저는 저의 구독자분들은 다른 투자자들보다 좀 더 수익이 증가됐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수익을 증가시키고 싶은데 어느 타점에서 매수하며 어디서 매도해야 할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이러한 공유를 받으셔서 한번 수익을 증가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공유를 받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되냐? 위에 보이시는 게 바로 제 번호인데 제 번호로 단 두 글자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HPSP의 실시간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 왔을 때 다른 투자자들보다 먼저 타점을 공유해드리면서 이에 맞는 대응 전략까지 모두 다 알려드릴 테니 꼭 한번 공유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HPSP가 현재 시장에서 왜 주목을 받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간략하게 HPSP가 어떤 기업인지 먼저 알아야 되기 때문에 HPSP에 대한 회사 소개를 먼저 하겠습니다. HPSP는 반도체 열처리 공정에 사용되는 장비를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이러한 개발을 통해서 생산과 판매까지 하고 있고, 이러한 장비는 바로 TSMC, 삼성전자, 인텔에 납품하고 있습니다. 최근 삼성전자와 테슬라 간에 약 23조 원의 파운드리 계약이 수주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계약에서 수혜를 입는 기업이 바로 어디다? HPSP이다. 이렇기 때문에 HPSP가 현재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입니다. 또한 현재 열처리 공정에 사용되는 장비는 아직 경쟁업체가 거의 없고 기술 장벽도 높기 때문에 HPSP는 세계 시장에서도 굉장히 희귀한 전문 장비 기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술력도 있고 그 시장에 있어서 희귀성도 있다는 것인데, 이런 기술력과 희귀성이 합쳐진다면 당연히 매출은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현재 반도체에 대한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의 관심이 높기 때문에 앞으로의 HPSP는 성장 가능성과 가치가 매우 높다. 하지만 그것에 비해서 주가는 매우 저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이 뭐냐? HPSP는 현재 상승 추세 위에 있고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 그리고 가치를 통하여 매출을 증가시킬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 이러한 매출은 회사를 아주 객관적으로 보여주는 지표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주가는 위와 같이 우상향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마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